김태형 심리학자가 전하는 성고지원 배후 주한미대사 대리 조셉윤은 누구인가?
윤석열이 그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검찰총장까지 돼서 뭐 좋은 말까지 다 하고 저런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습니다. 검찰총장 되고 그리고 이제 조국 대표 완전히 작살 낼 때 정말 그 가면이 툭 떨어지는 느낌, 탈이 뚝 떨어져 버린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뭐 그 가면 트럼프가 결정적으로 벗었죠, 이렇게 딱.
네네네.
야, 우리 가면 필요 없어. <laughs> 우린 악당이야.
깔끔하게. 아 근데 그 조셉윤 제가 이번에 검색해 보니까 2007년에도 얘가 이제 부대사 대리를 했더라고요. 그때는요.
네.
지금은 대사 대리인데 그때는 부대사 대리를 한 건데 그때 이제 인터넷 기자들하고 회담이 있었어요. 근데 거기서 한 기자가 아니 지금 이렇게까지 막 통상 압력을 하고 주한미군 범죄 이런 거 이렇게 하면은 이거 대한민국이 준 식민지 아닙니까? 라고 했더니 얘가 뛰쳐나가 버려요. 아 그럼 할 얘기 없지 뭐 let's go 하고 가더라고요. 다시 잡았어요. 그래서 몇 마디 조금 더 했어요. 그랬더니 그때는 이제 영어로 그 한글 하다가 <laughs> 갑자기 영어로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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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가버렸어요.
네.
그쪽에 같이 왔던 주한미 그 대사관에 한국 사람 직원들이 있더만요. 아유 죄송하다고 뭐 저희들이 수습을 하는데 성질이 보통이 아니더라고요.
보통 아니죠. 네. 뭐 이런 사람은 보통 이제 꼴통이라 그러죠. 꼴통.
꼴통.
그래서 세련된 외교관으로 보긴 좀 어려워요.
<laughs> 네네.
네, 세련된 외교관은 아니고 꼴통이라고 좀 봐야 되겠고 성숙한 인간이라고 볼 수도 없어요.
네. 꼴통. 예.
성숙한 사람이라면 아주 듣기 불편한 얘기가 나왔다고 쳐요.
네네.
뭐 진실을 폭로했으니까 기자가.
<laughs> 네네.
그러면 뭐 뭐 기자님은 그렇게 보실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반대 의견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진실을 폭로한 거지 뭐. 보통 노회한 외교관들은 그런 건데 그죠?
노예한 그렇죠.
네네.
세련된 사람들, 성숙한 사람들은 대체로 그런 대화를 하죠. 근데 얘는 발끈해가지고 너 뭘 씨부린 거야 지금.
예. 그렇죠.
감히 그런 얘기를 왜 꺼내? 이러면서 나가버린 거 아니에요.
예.
이 사람은 성숙한 인간도 아니고 세련된 외교관도 아니다.
아.
그다음에 굉장히 우월주의 같은 게 가득한 총독 의식 같은 게 있는 그런 사람으로 봐야 된다.
네네. 총독이죠. 이 정도면은.
예, 근데 뭐 그걸 대놓고 드러내진 않는단 말이에요, 대체로.
어허.
그래서 미국 대사들은 다 총독인데 우리는 한국의 친구예요, 친한 친구예요, 벗이에요 이렇게 위장하잖아요.
그렇죠. 네. 가다 <laughs> 그러면서.
그렇죠. 그렇게 얘기를 하고 뒤에서 이제 총독짓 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조셉윤은 대놓고 총독짓을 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아.
아주 좀 거칠고 난폭한 스타일의 외교관이다.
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겠고, 굳이 얘기 한번 또 깊게 따져본다면 이 사람이 한국 사람이에요.
예. 그렇죠.
사실 출발이.
<laughs> 54년생인가 그래요. 지금 71인가 둘인가 그렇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버지가 WTO인가 근무하는 아버지가 있어서 그 아버지를 따라 미국 건너갔다가 WHO.
네네네. WHO? 네네. 아무튼 뭐 그쪽.
예, 제가 요새 치매 때문에 기억이 잘 안 납니다.
네. 예, 저도 잘 기억이 안 납니다.
WHO인지 뭔지 하여튼 아버지 따라 미국 갔다가 거기서 성장하면서 주류에 들어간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갔다가 뭐 그렇습니다.
그때 이제 한국 사람들이 보통 열등감 있죠. 미국 백인 주류 사회에서 거기서 자리 잡으려면 그때 김문수처럼 되는 경우가 있죠.
네.
<laughs> 튀어야 된다.
자기가 나왔던 그 모집단에 대한 혐오, 부끄러움, 부끄러움이 있으니까 또 그런 거죠.
예, 내지는 부끄러움. 나는 흑인 출신이야. 백인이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제 조셉윤은 뭐 집에서 표백제로 얼굴 닦고 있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laughs>
<laughs> 그러면 이 사람은 이 자리에 올라오고 올라오면 올라올수록 뭐가 생기느냐 하면 이제 거만해지는 게 생기는 거죠.
네.
오만해지고 우월주의.
아, 네.
야, 나는 드디어 대사 대리까지 됐어. 좀 있으면 잘하면 대사도 될 수 있어.
네네.
한국 총독. 한국 총독이면 대통령보다 높은 자리라고 생각한단 말이죠. 그 사람들은.
아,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도 그런 거 아닙니까?
사실이 그렇고. 대사가 더 높지 뭐 한국 대통령이 높습니까?
네. 예.
그렇기 때문에 목에 이제 완장 찼잖아요.
<laughs> 네.
최상목 또 뭐 한덕수처럼 목에 힘 좀 들어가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어요.
네네.
그러면 그동안에 가져왔던 열등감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폭발하면서 훨씬 더 아나무인식으로 행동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네.
가정이지만.
아.
그래서 이 조셉윤은 약간 그런 인격의 소유자가 아니겠느냐 하는 의심도 듭니다.
아. 그러니까는 아니 어떻게 보면은 미국 입장에서는 최악의 총독을 보낸 거 아닌가요? 그러면은?
바이든이 보냈잖아요.
그러니까요. 오히려 한국 국민들에게 지금 당장 우리만 해도 분노를 일으키게 하는 그러니까 큰 손이 이게 드러나 버리게 되는.
그렇죠. 그런 면에서 골드버그가 더 노회했죠.
아니 그러니까요. <laughs> 그놈은 진짜 다른 나라에서는 쫓겨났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그래도 조용히 갔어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예.
어.
골드버그는 잘 이렇게 슬슬슬하고 좀 난처한 질문 들어와도 우회적으로 답변하고 그러잖아요.
네네. 그랬죠, 그랬죠.
골드버그는 얘처럼 화내고 자리 박차고 나가진 않거든요. 근데 조셉윤은 그런 점에서 결격 사유가 확실해요. 대사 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
아니 이거 이렇게 폭로돼서 시끌시끌한데 트럼프가 이쁘게 볼까요?
네. 그러네요.
예.